자, 공통현의 길이 우리 요거는 뭐 또 그림을 너무 엄청 예쁘게 그릴 필요 없이 대략 이렇게 그려두고 이건 공식같이 알아둬야 돼. 원의 중심이 있다. 그런데 이거 왼쪽에 있는 건 미지수가 있으니까 오른쪽에 오른쪽에 써 있는 요 식을 요거라고 해보자고. 그럼 중심이 얼마냐면 일, 일인 거지. 자, 그 다음에 반지름은 얼마가 나와? 반지름은 자, 계산하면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, 그 다음에 와이 마이너스 일의 제곱은 이렇게 되고, 그 다음에 여기 일, 일 이렇게 되니까 여기가 팔 이렇게 되면 되겠지. 아, 그래서 반지름은 팔이구나, 루트 팔이구나, 이렇게 이 루트 이. 자, 그 다음에 이제 해야 될 건 뭐냐면 이렇게 돼 있는데 이거가 길이가 얼마냐면 이 루트 육이니까 요거의 절반, 얘가 루트 육 이렇게 되는 거지. 아, 그러면 일, 일에서 이 공통현의 방정식 여기까지의 거리가 얼마가 되냐면 피타고라스로 루트 이가 될 거란 말이야. 그럼 이제 이 빨간색 직선만 구하면 되네. 이건 어떻게 구해? 한 원에서 다른 원을 뺀다, 이렇게 구하는 거지. 자, 그러면 자, 빼보면 뭐가 돼? x제곱 y제곱 날라가고 사 엑스 그 다음에 더하기 사 와이 더하기 k 더하기 육은 영 이렇게 나오네. 그지? 자, 그럼 여기랑 일, 일하고의 거리가 루트 이가 돼. 이렇게만 하면 되는 거지. 자, 계산하면 루트 십육, 십육 하면 삼십이가 되고, 그 다음에 절대값 사, 일 넣고 일 넣으면 팔, 십사 더하기 k 이렇게 되고, 자, 얘가 루트 이다 이렇게. 그러면 k 더하기 십사는 자, 일로 곱해주면 육십사니까 팔 아니면 마이너스 팔. 자, 그래서 k는 마이너스 육이거나 마이너스 이십이 이렇게 되겠지. 그럼 얘네 합은 이라고 하니까 마이너스 이십팔이다 이렇게 나올 거야.